7월 21일 전국민 민생지원금 소비 쿠폰 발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인터넷에서 많이들 이야기하는 전국민 민생지원금 또 소비 쿠폰이라고 불리는 정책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런 정책 이야기 들으면 아이고 또 젊은 사람들 이야기지 우리랑 무슨 상관이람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이번 정책은 어르신들께도 직접 도움이 되는 내용이고 최대 50만 원 넘게 받으실 수 있는 혜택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어르신들께 묻고 싶습니다. 요즘 장 보러 가시면 어떠세요? 마트에서 물건 사시거나 약국 가실 때 예전보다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물가가 참 많이 올랐습니다. 고기, 과일, 채소는 물론이고 라면 한 봉지, 두부 한 모도 예전보다 확실히 비쌉니다. 연금 들어와도 한 달이 빠듯하다. 손주 용돈 주기도 부담된다. 병원비 아까워서 약 덜 사먹는다. 이런 이야기 주변에서 정말 많이 들립니다. 이런 와중에 정부가 국민들 지갑을 조금이라도 도와주기 위해 이번에 꺼내든 카드가 바로 소비 쿠폰 또는 민생지원금입니다. 경기가 너무 침체돼 있고 서민들이 체감하는 고통이 크다. 그래서 직접적인 소비를 늘릴 수 있도록 도와주자. 이런 생각에서 시작된 겁니다. 예산도 적지 않습니다. 정부는 이번에 30조 원 넘는 큰 돈을 추경 예산으로 준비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11조 원 이상을 소비 쿠폰으로 쓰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에게 직접 돈을 나눠주겠다는 것이죠. 이쯤에서 어르신들께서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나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얼마나 주는 거예요? 어디서 받나요? 이거 믿어도 되는 건가요? 오늘 영상은 그 모든 궁금증에 쉽고 자세하게 그리고 사실 그대로 답을 드리겠습니다. 이 정책의 정식 명칭은 전국민 민생지원금, 하지만 언론에서는 보통 소비 쿠폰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왜 쿠폰이냐면 현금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사용할 수 있는 돈을 카드나 지역화폐 형식으로 주기 때문입니다. 그 돈은 아무 데서나 쓰는 게 아니라 시장이나 식당, 약국 같은 곳에서만 쓸 수 있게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책은 어르신들께 직접 도움이 되면서도 그 돈이 동네 가게나 시장 상인들에게도 도움이 되도록 설계된 것입니다. 또 중요한 점은 이게 전 국민 모두에게 주어진다는 점입니다. 물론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 농촌에 사는 고령자분들은 더 많이 받을 수 있게 차등 지급됩니다. 정부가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보통 어르신 한 분당 15만 원은 기본으로 지급되며 조건에 따라 40만 원에서 50만 원 이상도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2차 지급도 계획되어 있어 전 국민의 90%에게 추가로 10만 원씩 또 지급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부자들은 최소 15만 원에서 저소득층은 많게는 50만 원 넘게 받을 수 있는 셈이죠. 이건 어르신들께는 상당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금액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궁금하실 겁니다.
이건 언제 받을 수 있느냐? 어디서 신청하는 거냐? 받는 방법은 어렵지 않은가? 이런 실질적인 정보들도 이제 곧 본론에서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드릴 겁니다. 특히 신청 방식은 복잡하지 않도록 카드사, 은행, 주민센터 등에서 쉽게 할 수 있게 준비되고 있고 시작일은 7월 21일로 결정되었습니다. 이제는 정부가 서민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지원을 하겠다고 약속한 것이니 꼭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챙기셔야 합니다. 괜히 복잡할 것 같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이번 영상을 통해 꼭 알아두셔서 혜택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 소비 쿠폰이 어떻게 나눠지고 누가 얼마나 받는지, 언제 어떻게 신청하고 사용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앞으로 나오는 새로운 정책 정보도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 어르신께서 꼭 알아두셔야 할 지원금 지급 대상과 금액, 신청 방법, 사용처, 주의할 점 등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1. 전 국민 다 받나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소비 쿠폰은 전 국민 대상입니다. 즉, 대한민국에 주소지를 두고 있는 국민이라면 모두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말하는 전 국민이란 기본적으로 주민등록이 되어 있고 생존해 계신 분들입니다. 외국인이나 해외 체류 중인 분들은 제외되며 주민등록 말소된 경우도 대상에서 빠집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처럼 국내에 거주 중이신 분들은 모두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2. 그럼 얼마를 주나요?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지요. 정부가 발표한 기준에 따르면 지원금은 기본 지급과 추가 지원금 이렇게 두 단계로 나뉘어 있습니다. 1. 기본 지원금 1차 지급. 모든 국민 15만원씩 지급. 단 지역에 따라 지역화폐, 선불카드, 신용체크카드 포인트로 나뉩니다. 2. 추가 지원금 2차 지급. 전 국민의 90%에게 10만원 추가 지급. 상위 10% 고소득자는 제외됩니다. 일반적인 연금 생활자나 소득이 높지 않은 어르신은 대부분 해당됩니다. 3. 취약계층 대상 추가 지원. 기초생활수급자 40만원까지 지급. 차상위계층 소득 하위 약 20% 30만원 지급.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어르신 2만원 추가. 예를 들어 경북, 전남, 강원 산간 등 소멸 위험 지역 거주자 해당. 정리하면요, 우리 어르신 한 분이 받으실 수 있는 지원금은 최소 15만원, 많게는 40만원에서 50만원까지 받을 수 있는 셈입니다. 3. 예를 들어볼까요? 사례로 살펴보면 더 이해가 쉽습니다. 예시 서울에 거주 중인 72세 할머니 일반 국민 1차 15만원, 2차 10만원, 총 25만원 받음. 예시 기초생활수급자인 80세 할아버지 지방 거주. 기본 15만원, 추가 취약계층 지급 25만원, 2차 지급 10만원, 총 50만원 받음. 예시 전남 고흥에 사는 76세 농촌 어르신. 기본 15만원, 농어촌 추가 2만원, 2차 지급 10만원, 총 27만원 받음. 4. 이거 꼭 신청해야 받나요? 예전처럼 신청 안 하면 못 받는 경우는 아닙니다. 정부는 최대한 자동 지급될 수 있도록 준비 중입니다.
다만 몇 가지 선택사항이나 확인 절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카드를 통해 받을 경우 본인 명의 카드로 자동 충전되거나 신용카드 이벤트 페이지에 접속해 받기 버튼을 눌러야 할 수도 있습니다. 선불카드나 지역화폐형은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 또는 농협, 우체국 등에서 수령 가능. 정부 발표에 따르면 신청은 온라인 신청 홈페이지 또는 앱 오프라인 주민센터 병행 예정입니다. 어르신들이 어려워하지 않도록 가족이나 이웃의 도움, 복지 담당 공무원들의 현장 안내도 계획되어 있다고 합니다. 7. 언제 받나요? 1차 지급은 7월 21일부터 9월 21일까지 3개월 동안입니다. 첫 주는 꼭 본인이 신청해야 하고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7월 21일은 주민등록번호 1과 6으로 끝나는 분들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7월 22일은 2와 7, 7월 23일은 3과 8, 7월 24일은 4와 9, 7월 25일은 5와 0. 이렇게 주민등록 끝자리 순서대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7월 28일은 주민등록번호 상관없이 아무 날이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2차 지급일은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고 자동 지급이 돼서 이재용 삼성 회장 같은 상위 10% 부자들만 못 받고 대부분의 국민들은 다 받습니다. 이도저도 다 복잡하다는 생각이 드시면 7월 28일 이후 동사무소에 한 번만 들러주세요. 민생지원금 놓치는 일은 없으십니다. 주민센터 게시판 등을 통해 일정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6. 어디에서 어떻게 쓸 수 있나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연간 매출액이 30억 미만인 업체는 다 가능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전통시장, 동네마트, 약국, 음식점, 학원, 미용실 등 동네 상권 중심에서 사용 가능. 백화점, 대형마트, 온라인 쇼핑몰, 유흥업소 등에서는 사용 불가. 즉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는 곳에서만 쓸 수 있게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전 국민이 대상이고 기본 15만원부터 시작해서 소득에 따라 최대 50만원 넘게 받을 수 있고 신청도 어렵지 않게 준비되고 있으며 7월 21일 본격 지급이 시작됩니다. 이런 좋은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어디서 어떻게 쓰고 무엇을 조심해야 하나요? 이제 얼마를 받느냐보다 더 중요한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어디에서 어떻게 쓰느냐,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입니다. 지원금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용처가 제한되어 있다 보니 잘 모르고 쓰다가 낭패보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꼭 알고 계셔야 할 정보들입니다. 1. 소비 쿠폰, 어디에서 쓸 수 있나요? 이번에 지급되는 소비 쿠폰은 자유롭게 아무 데서나 쓰는 돈이 아닙니다. 정해진 곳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한정된 사용처가 있습니다.
정부는 이 돈이 지역경제, 특히 서민 상권에 쓰이길 원해서 사용처를 아래처럼 정해뒀습니다. 사용 가능한 곳, 전통시장 예 재래시장, 오일장 등, 동네 슈퍼, 식료품 가게, 반찬가게, 동네 식당, 분식집, 찻집, 미용실, 세탁소, 목욕탕, 약국, 병원 일부 비급여 포함 안됨, 문방구, 학원, 체육시설, 작은 마트, 즉 주로 생활에 꼭 필요한 물건을 파는 곳, 그리고 자영업자들이 운영하는 소상공인 중심의 가게에서 쓰실 수 있습니다. 사용이 안 되는 곳, 백화점, 대형마트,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등, TV 홈쇼핑, 인터넷 쇼핑몰, 주류 판매점, 유흥업소, 사행성 업종, 일부 프랜차이즈 사용 제한 가능성 있음, 해외 온라인 결제. 예를 들어볼까요? 동네 정육점에서는 사용 가능 O, 백화점 안고기 코너에서는 사용 불가 X, 동네 이발소, 미용실 O, 백화점 안미용실, 유명 프랜차이즈 미용실 X. 2. 지역에 따라 사용 방법이 조금 달라요. 이 소비 쿠폰은 지역화폐 형식이라 어느 지역에 사느냐에 따라 지급 방식이 다릅니다. 예. 경기도 경기지역화폐 앱에 카드 연동하여 사용. 서울 서울페이 선불카드 방식. 지방 농촌 우체국이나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선불카드 수령. 농협카드 일부 지역에서 농협 체크카드 충전 방식. 따라서 받으신 소비 쿠폰이 어느 방식으로 들어왔는지 확인하고 어디에서 쓸 수 있는지도 카드사 문자 안내, 지역 앱, 지자체 공지사항을 꼭 참고하세요. 3. 유효기간이 있어요. 안 쓰면 사라집니다. 소비 쿠폰은 받는 순간부터 정해진 기한 안에 꼭 써야 합니다. 기한이 지나면 자동으로 사라져버립니다. 보통 사용기간은 3개월에서 4개월 이내. 날짜는 카드 발급일 또는 충전일 기준. 기한이 지난 후에는 환불 안 됨. 예를 들어 7월 21일에 15만원 충전되었다면 10월 21일 이전까지 모두 써야 합니다. 그냥 모아두고 나중에 쓰지 뭐 하시면 안 됩니다. 조금씩이라도 자주 사용하시길 권장합니다. 4. 사기 문자나 가짜 사이트 주의하세요. 어르신들께서 조심하셔야 할 중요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요즘 보이스피싱이나 문자 사기가 많습니다. 정부 지원금이 나올 때마다 가짜 문자, 가짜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개인정보를 빼가려는 나쁜 사람들이 활동합니다. 이런 문자 조심하세요. 소비 쿠폰 받으려면 이 사이트 클릭하세요. 지원금 받기 위해 계좌 입력해주세요. 지원금 접수 마감 전 신청하세요. 클릭 유도. 이런 건 절대 클릭하지 마시고 불안하면 자녀나 동사무소, 가까운 은행에 먼저 문의하세요. 정상적인 정부 사이트나 카드사는 공식 문자에 반드시 카드사 이름이 포함되어 있고 개인정보를 직접 요구하지 않습니다. 5. 카드가 없는 어르신은 어떻게 받나요? 나는 스마트폰도 없고 카드도 안 써요. 어렵게 신청하는 건 못하겠어요. 이런 분들을 위해 주민센터나 가까운 우체국, 농협은행 등에서 실물 선불카드나 종이 쿠폰 형태로 수령할 수 있는 방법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분은 복지 담당 공무원이 직접 방문해서 도와주는 제도도 검토 중.
요양시설 거주 어르신들도 시설 차원에서 신청 및 수령 가능 예정. 걱정하지 마시고 뉴스나 안내문 확인하고 차근차근 문의하시면 꼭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6. 소비 쿠폰은 한 번만 주는 건가요? 현재까지 발표된 기준으로는 1차 지급, 2차 지급까지는 확정, 그 이후는 경기 상황을 보고 결정한다고 합니다. 1차 전 국민에게 15만원 지급하고 2차는 전 국민의 90%에게 10만원 또 지급합니다. 형편이 어려우신 특별지방 취약계층은 추가적으로 기초생활수급자, 농촌 어르신 등에게는 5만원에서 15만원까지 차등으로 추가 지급 예정입니다. 상황에 따라 3차 지급 가능성도 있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정책 변화는 저희 노년복 TV에서 가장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 잘 들으셨나요? 사실 이렇게 복잡한 정책 설명은 젊은 사람들도 어렵게 느끼는데 우리 어르신들께는 더 생소하고 낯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꼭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왜냐고요? 이번 소비 쿠폰은 노년에 한 번쯤은 내 삶에 도움이 되는 정책이기 때문입니다. 작지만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15만 원이든 30만 원이든 50만 원이든 그 금액이 크고 작음을 떠나서 이건 내가 받을 수 있는 권리이고 내 생활을 조금이라도 덜 힘들게 해주는 지원금입니다. 예전에는 나라에서 돈을 준다 하면 설마 내가 받을 수 있겠어? 하며 지나치신 분도 많았을 겁니다. 신청이 어렵고 말도 복잡하고 동사무소 가도 잘 설명 안 해주고 그래서 기초연금도 기초생활수급도 몰라서 제대로 사용 못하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꼭 기억해두세요. 이건 우리 같은 국민이 나라에 세금 내고 열심히 살아왔기 때문에 이제 되돌려받는 당연한 권리입니다. 내가 몰라서 못 받는 일이 없도록. 혹시 이런 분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귀찮은데 안 받아도 돼. 나는 복잡한 건 못해요. 애들한테 말하기도 미안하고. 하지만 어르신, 이건 남한테 부탁할 일이 아니라 내 권리로 당당히 받으셔야 할 일입니다. 자녀에게 이야기하세요. 이거 소비 쿠폰이라는 거 나온다던데 엄마도 받을 수 있지? 나 좀 도와줘서 신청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자식들도 부모님의 권리를 챙겨드리는 건 기쁜 일입니다. 또한 가까운 주민센터나 농협, 복지공무원도 도와드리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괜히 바쁜데 물어보면 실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물어보는 것 자체가 권리행사라는 것을 꼭 기억해주세요. 이번 소비 쿠폰이 주는 진짜 의미. 이번 민생지원금이 단지 돈 몇만 원이 아닙니다. 힘드시죠? 나라가 조금이라도 도와드릴게요. 그런 마음이 담긴 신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서로를 돕는 순환의 시작이라는 점입니다. 내가 받은 소비 쿠폰을 동네 시장에서 쓰면 그 가게가 살아나고 그 가게가 살아나면 동네가 활기를 찾고 우리 동네가 좋아지면 나도 다시 웃게 되는 겁니다. 내 소비가 지역을 살리고 지역이 살아야 내 삶이 편안해지는 것. 그 연결고리를 만들기 위해 이번 정책이 준비된 것이죠. 마지막으로 정리드립니다. 이번 소비 쿠폰은 전 국민 대상이며 1차 15만원, 2차 10만원, 최소 25만원.
기초생활수급자 등은 최대 50만원까지. 신청은 간단하게 온라인 또는 동사무소. 사용처는 시장, 식당, 약국 등. 유효기간 안에 꼭 사용. 사기 문자 주의. 어르신도 반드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체계 준비 중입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세요. 앞으로도 정부 정책, 복지정보, 어르신께 유익한 영상들을 계속해서 정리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노년복 TV는 어르신의 삶이 조금 더 덜 걱정되고 덜 외롭고 덜 복잡하게 만들어드리기 위해 매일 자료를 모으고 있습니다. 어르신께 드리는 마지막 축복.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어르신들, 당신은 지금까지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자녀 키우느라, 부모 모시느라, 일하며 허리 휘도록 살아오신 당신, 이제는 조금은 나라가 챙겨야 할 시간입니다. 이번 소비 쿠폰이 당신의 삶에 작은 숨통이 되어드리길 바라며 당신의 남은 날들 위해 평안과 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노년 복 듬뿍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